달인이고요. 자, 비트코인은 여전히 이 상승세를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는데요. 여기에 맞춰서 제 정보방에서도 단기 수익 지속적으로 챙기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급등 종목 공개하기 전에 지난 수익률부터 빠르게 오픈할게요. 잘 보세요. 토요일 오전부터 봉크 팔 퍼센트, 드리프트 칠 퍼센트, 레이어제로 십칠 퍼센트, 빅타임 십칠 퍼센트, 그리고 오후에는 스택스 이십일 퍼센트, 이오스는 무려 삼십일 퍼센트, 퀀텀 십삼 퍼센트, 다음날 일요일 아침에는 랜도토큰 십오 퍼센트, 비미 무려 이십칠 퍼센트, 수이 십오 퍼센트, 엑스알피 칠 퍼센트, 시바이누 칠 퍼센트 수익까지 지난 주말 단 이틀 동안 제 정보방 구독자분들 모두에게 백팔십오 퍼센트라는 누적 수익률을 안겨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따라오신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그 외에도 영상에서 공개하지 않은 이런 종목들까지 싹 다 수익 중이죠. 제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이 모든 종목들 타점부터 대응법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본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오늘의 급등 코인부터 빠르게 확인하세요.